아, 뾰루.
뾰록. 네.
어, 이렇게 알았어. 이렇게 하래.
네.
아, 이렇게.
자, 진례 요구대로 하나, 둘, 셋. 뾰록.
뾰루. 이렇게. 아, 이렇게.
반갑습니다. 부부탐구생활 두 번째 시간이에요. 저희 집에서 오늘 아, 또 귀한 손님이 두 분 오셨습니다. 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시키는 거야?
<laughs>
저 시흥에 사는 백은동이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아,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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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는 아내 김예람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우리 시흥에서 오늘 용인까지 네, 먼 걸음 해주신 우리 두 분. 아, 곧 있으면은 우리 또 아기 출산을 앞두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오늘 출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치킨은 이번에
뜨거워, 뜨거워.
아유.
어떤 치킨이죠?
굽네 고추 바사.
굽네 고추바사삭 먹으면서 이야기하죠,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기도해주세요, 진리. 네. 아멘.
아멘.
아멘. 잘 먹겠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막 엄청 바삭거리진 않는데, 그치?
음, 아니, 맛있다. 아, 매운데?
이 소스 찍어 먹어봐.
음, 좀, 조금 매워.
대박이야.
이거 아까 안 매운 거 같을래.
아, 소스가 맵네.
음. 이 소스가 맛있어요.
음.
우리 오늘 어떤 이야기 해야 되죠? 앞으로 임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출산은 안 했으니까 임신 전과 임신 후에 달라진 점. 벌써 달라진 점이 하나 있겠네.
아픈데 약 못 먹는 거.
어, 감기 걸린 상황이잖아요, 지금.
네.
근데 약을 먹을 수 있습니까?
임산부 전용 약이 따로 있다고 하긴 하는데.
음.
<laughs> 뭐,
운다, 울어.
아, 슬퍼.
<laughs>
아, 내 친구.
휴지 좀 갖다 주세요.
아, 정말 물이나 먼저 드세요.
네. 맞습니다. 근데 뭐 다들 불안해서 안 먹는 거지. 오늘 병원 가보니까 그 선생님께서도 임시, 임산부들을 위한 그런 약이 다 존재한다고 하더라고요.
응? 맞아요.
음.
아이, 그랬구나. 저는 자유 임신했을 때 독감 걸려가지고 그거
맞아.
음, 독감.
먹었잖아요.
타미플루.
네. 왜냐면 열나면 더 태아한테 안 좋다고 하셔가지고.
맞아.
네. 근데 아주 건강하게 감사하게 잘 태어나고 잘하고 있죠.
응. 맞아. 결국 본인 마음 편한 대로 이제 하는 거지.
네. 정, 정답은 없어요.
응.
사실 타미플루 먹는다고 했을 때, 어?
걱정됐어?
어,
음.
음.
먹어도 되나?
그치.
했는데, 그래도 먹는 게 낫다고 하니까.
저도 오늘 그거 가, 받아왔어요. 비염약. 너무 심해가지고 잠을 못 자가지고 밤에 코가 막히니까.
아. 근데 막 임신하면 비염 생겨.
난 원래 있는데 더 심하더라
아, 맞아.
너 심해져.
이번에. 어.
임신하면 비염이 생긴다고? 나 아예 처음 듣는 얘기인데?
아니야, 있어.
근데 의사 선생님이 그렇다, 그렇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 왜, 왜 비염이 생겨?
어, 있어, 있어.
뭐였지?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또 얕은 지식.
코, 막 뭐 붓고, 이렇게 코가 잘 붓고,
<laughs> 혈액순환이 막 잘 되니까 그러는 거 아닐까? 코도 붓고?
잘 안 돼서.
잘 안 돼서.
응.
<laughs> 얕은 지식. 네.
결론적으로는 생긴다.
어,
어, 근데 임신성 비염이 실제로 존재해요.
그렇구나. 그리고 또 뭐가 좀 달라집니까? 전과 후가?
일단 체형도 많이 달라지고 체력도 달라지고.
많죠. 체형이, 외형적으로 일단 엄청 확 달라지죠.
솔직히 나 같은 경우는 뭐가 좀 달라져 봤자 거기서 거기거든? 얼굴을 보면 그냥 거기서 거기잖아요. 두 사람 그래도 좀 한미모 하는데 좀 뭔가 이렇게 얼굴 바뀌는 거나 어?
그러니까 임신했을 때 이뻐지는 분들이 있어요. 더
음.
그렇다더라.
평소보다.
근데 예람이 좀 그러지 않아?
얘도 그렇고 나도 좀 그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실제로 지연이도 뭐 임신하고 나서 어 이런 말을 한 번도 못 들었어.
맞아. 임신 안 한 것 같았어, 심지어.
응. 잠깐 자료 화면 잠깐 나갑니다. 예.
아, 역시 프로 방송에는 다르네요.
<laughs> 예람이 넌 좀 어때?
처음에 딱 임신하고 몸에 변화가 생기면서 사실 당황스러울 때가 제일 많았어요.
응.
뭐 예를 들어서 살이, 살이 좀 찌는 것도 피부도 변화가 되게 많았어요, 사실.
어, 튼살?
그치?
물 마셔.
막 초반에 많았다 같은데 또 사라지고 또 생겼다 사라지고 막
응.
뭐 하는 거야.
음.
기분이 좋고 이러진 않았어요. 그런 변화를 겪으면서.
어.
좋진 않죠. 물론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우울증 오시는 분들도 있다며.
많, 맞아, 많대요.
그럼요.
진짜 많대요.
진짜 많지. 근데 사실 나는 임신했을 때보다 낳고 난 후에 변화된 모습이 더 슬펐어.
아 근데 이런 건 사실 나한테 한 번도 이야기 안 한 거거든.
진짜요?
어.
음,
뭘 안 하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변한 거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
아니, 변해.
그러니까 아,
본인만 아는 그게 있지 또.
골반도 일단 넓어지고
음,
어.
몸무게가 예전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일단 옛날에 입었던 옷을 다시 입으면 태가 안 나.
아.
음,
아 근데 나는 오히려 반대로 생각했는데 나는 오히려 더 뭔가 체형이 더 매력 있어졌어. 응.
그런 거를 말씀해 주셨어야 되는데 안 해, 안
응.
안 해줘서 그랬네요.
해줘가지고 몰랐나 봐요.
그러네.
에이.
어.
아.
역시 부부는 대화가 중요해요.
맞아. 제가, 제가 이, 이거 말하려고 했어.
응. 응.
생각났어요. 그 막 외형적인 변화로 우울해지잖아요.
응.
계란 까줘?
근데 그 우울함을 되게 안 오게 도와주는 사람이 남편인 것 같아요.
그럼
어.
옆에서.
남편의 말 한마디.
응.
어.
네.
남편이 되게 잘 해줬어요, 저한테는. 그런 부분들을.
그래.
응.
만약에 이렇게 내가, 저도 입 밖으로 막, 어, 나 어떡해, 뭐, 살쪘어, 막 이렇게 말을 안, 안 하잖아요, 사실.
그렇게 하기가 좀 민망해. 어.
어.
되게 어쩔 땐 하지만 그걸
그지?
응.
매번 내 변화에 대해서 투정하고 막 이런 것들 잘 하기 힘든데, 말하기도 전에 그냥 속으로, 아, 좀 스트레스
응. 응.
좀 변했네.
받는다.
응.
어, 그렇게 생각할 때쯤 남편이 먼저 그냥, 아, 뭐, 예쁘다.
응.
뭐 이렇게 더 이상, 더 이상 깊게는 말 안 하겠지만,
아, 근데 사실이니까. 어.
더 깊게 좀 이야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뭐, 임신하고 너는 왜 더 사랑스럽냐, 뭐 이런 거?
어. 저도 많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에? 아, 기억이, 애 둘 낳으니까 기억이 잘 안 나.
아, 이런.
아, 그게 문제구나.
아, 기억이 안 나.
그게 문제구나.
아.
<laughs> 햇살 겠죠 뭐.
그런 얘기가 좀 도움이 많이 됐다.
많이 됐죠. 예.
음,
그게 이제 엄청 위로가 되죠.
음,
아니 근데 진짜 실제로 아내가 이렇게 <clears throat> 배가 점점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뭔가 더 그 안에 저희 아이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더 모습이 더 아름답지 그렇게 보이던데요.
음, 음. 아, 진짜 나도 그랬어요.
그렇게 생각해주면은 감사한데 일단 여자들 입장에서는 반갑지만은 않은 변화야.
맞아.
음,
왜냐면 아니 물론 아이가 축복이고 선물이고 하지만 그나마 그 아이들이 예쁘고 사랑스럽고 하니까 우리가
그렇지.
버티는 거지.
버티고 참고 그렇게 하는 거지.
음.
어.
사실 여자의 입장으로서만 봤을 때는 좋진 않지.
특히나 좀 외모에 관심 있거나 이런, 이런 사람들은 더.
음. 그리고 사실 나는 내 친구들에 비해서 빨리 결혼하고 빨리 출산을 한 거잖아.
그치. 정말 빨리 했지.
사실 친구들은 그때까지만 해도 아직도 학교 다니는 애들도 있었고 그냥 뭐 여행 다니는 애들도 있고 취업한 애들도 있고 한데 나는 이제 애들한테 매여 있으니까 그럴 때 조금 슬픔을
음. 아니, 아빠 할게. 그냥 해. 음.
음.
느끼기도 하죠.
나 인스타 안 해, 그래서.
그래서 안 하는 거였어?
어, 대박.
아유,
완전 백 퍼센트라기보다 그런 이유 있죠.
안 보고 그냥 안 보고.
그래서 안, 왜냐면 계속 비교하게 되니까.
그지.
이게 마음을 다스려야 되는데 임신했을 때 제일 그게 중요하다
아, 어, 어.
맞아. 딱 보면은
하잖아요. 스트레스 받으면 안
오,
어?
되고.
얘는 얘네 이렇게 만났네?
응.
어? 얘네 이렇게 갔네?
응. 그게 마음에 계속 쌓이니까 일단 결혼했다는 것 자체에서
이런 게 있지. 뭔가
아, 대박.
달라요, 이게.
만나기가 힘들어.
네, 달라요.
어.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어?
아니 전혀.
나 지금, 어, 나 좀 충격인데?
어, 그래. 충격 많이 마시네. 못 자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렇구나.
<laughs> 애기 나면 더 그게 심해지는 거지.
그치, 더 심해지지.
음,
왜냐면 나는 만약에 예를 들어 미혼인 친구를 만나려고 해?
어,
그러면은 얘를 데리고 나가서 만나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
응.
그렇지.
그러면은 왠지 걔한테 해를 끼치는 것 같고, 어, 내가 괜히 미안한 거지.
아,
그래서 조금 만나기가 어려워. 두 번째는 그거예요.
응. 저 같은 경우에선 집에 있으니까 저는.
음,
음.
근데 뭐 내 친구들은 사회에 나가 있어.
음,
결혼도 안 했고. 이러면은 일단 너무 그 세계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음.
음.
거기에서 좀 위축되죠. 뭔가 아, 내, 저 원래 내 나이 또래 저렇게
아,
음.
저렇게 좀 자, 자유를 누려야 되는 건가?
뭐 줄까?
이런 생각과 비교하게 되니까 계속.
어,
물 좀 마실까?
아, 난 아, 지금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이거?
응.
이거 뭐?
임신 전과 후의 변화가 두 개 있었죠. 체형과 관계.
관계, 만남.
하나 뭐 더 있을까요?
내면적인 거?
내면적인 건 어떤 거?
그러니까 호르몬의 변화로 감정이, 감정의 기복이
응. 막 감정적인 부분들도 많고.
오,
응.
심해지지.
자기도 그랬나?
그러니까 여, 여보는 감사해야 해요.
아,
<laughs>
응?
아, 그렇구나.
응?
아, 잘 몰랐었어.
아, 잘, 에, 아,
오늘 좀 많이 알아가시네요.
그러니까.
좋은 프로네요, 쀼룩티비.
이렇게 또 이야기 해주니까 고맙네.
응.
나 호르몬의 변화로 내 맘대로 안 돼.
네, 호르몬의 변화로. 맞아.
응.
말한 것처럼 심한 사람들이 있고 안 심한 사람들이 있대. 개인의 차이가 엄청 크다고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그래서 컨트롤하는 게 이제 임산부의 어쩌, 어떻게 보면 노력?
음. 어.
임신 전에는 그래도 속상해도 이거 가지고 막 그렇게 뭐 괜찮았던, 그러니까 뭐 굳이 참을 수 있었던 일들이 임신하고 나면 괜히 눈물
괜히 막 하다.
아.
나고 그게 이제 더 묵상하게 되고 막 그 이 문제에 대해서 그런 것들은 좀 있었어요.
아. 네. 아.
응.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아내가 임신 전과 후에 세 가지 이야기를 들어봤잖아요. 감사합니다. 아, 우리 시청자님들 오늘 네, 보셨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그 여러 부부들의 이야기를 좀 듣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요즘에 미세먼지 많은데 감기 조심하십시오. 자, 그러면 우리 하나 둘 셋 하고 마칠게요.
그냥 뾰록.
네.
어떻게 할까?
네, 자, 네, 하나 둘 셋,
아, 이거 그냥 똑같아.
네.
뾰롱!
뾰록.